저 이대리 저 이거 한 장만 좀 대강 정리 좀 해줄래? 라고 하면 그때부터 고통의 시작입니다. 이거 진짜 마법의 가루 MSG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얘가 쓰는 게 저보다 훨씬 나아요. <laughs> 이거는 AI를 이길 수는 없어. 안녕하세요. 캔버지 클래스의 이우연입니다. 오늘은 제 주전공 얘기를 할 건데 벌써부터 막 가슴이 설레네. 지난번에 보고서 얘기를 막 했었는데 보고서의 끝은 뭐다? 프레젠테이션이다. <laughs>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회사 생활할 때 저의 별명은 PPT 공장장이었습니다. 진짜 PPT 찍어내는 기계였어요. 이거 NC소프트 다닐 때도 그랬고 삼성 SDS 다닐 때도 그랬고 정말 진짜 뻥 안 치고 하루에 진짜 500장 넘게 만든 적도 있어요. 직급이 딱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대리 때부터. 그 모든 그 과업은 대리 때부터 시작이 됐어. 왜 항상 대리는 PPT 때문에 밤을 새는가? 왜 항상 PPT 수정은 대리한테 시키는가? 그런 걸 대신해줘서 대리인가? <laughs> 이런 PPT 노동이 대한민국 직장인, 특히 신입 대리급 이분들의 숙명이라면 우리 이거 좀 쉽고 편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직 PPT 공장장인 제가 요즘 PPT 진짜 쉽고 빠르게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제 과장님이나 상사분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 이대리 저 이거 한 장만 좀 대강 정리 좀 해줄래? 라고 하면 그때부터 고통의 시작입니다. 현실은 한 장으로 정리해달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 그냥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돼. 과장님이나 부장님, 팀장님이 말하는 깔끔하게 좀 정리해볼래? 라는 것의 숨은 뜻을 말해드릴게요. 세 가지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내용이 무조건 잘 보여야 됩니다. 두 번째, 레이아웃이 깔끔해서 잘 읽혀야 됩니다. 세 번째, 어디 가서 보여주기 좋게 퍼포먼스를 넣어줘야 됩니다. 이거 세 가지를 해야 이게 한 장이 완성된 PPT가 되는 겁니다. 당시에는 제가 파워포인트라는 마이크로소프트 툴을 이용해서 많이 만들었는데 요즘에는 협업도 해야 되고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에 들어가는 자료나 사진, 영상 이런 것들도 스톡에서 다시 구매하기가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캔바에서 만들고 원하면은 PDF로 변환해서 드리거나 PPT로 변환해서 이렇게 드리곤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캔바를 통해서 PPT의 고통을 줄이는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료는 상사분들이 보통 주실 거예요. 되게 어려운 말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것들을 그냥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내가 한 단계 높은 그런 정리의 왕이 되려면 너무 많은 분량이나 너무 적은 분량은 적당한 길이로 매직라이트한테 시켜서 워싱을 해주세요. 캔바 템플릿 혹은 회사의 템플릿을 이제 캔바에서 열어주고 거기에서 매직라이트 기능을 활용해서 기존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 한 후 매직라이트한테 시키는 겁니다. 짧게 요약해줘 혹은 전문적으로 늘려줘. 이거 진짜 마법의 가루 MSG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얘가 쓰는 게 저보다 훨씬 나아요. <laughs> 이거는 AI를 이길 수는 없어.
대제목, 부가 설명 이런 식으로 두 가지만 나눠줘도 이 레이아웃, 이 장표 자체가 너무 보기 좋은 슬라이드가 딱 돼버리는 거죠. 심지어 이 레이아웃 기능은 캔바에서 자동으로 내용을 넣으면 어떤 레이아웃이 가장 적절한지 오른쪽에 추천도 해줘요. 자동 레이아웃 기능에서 골라주시기만 하면 짜잔! 자동으로 변환이 됩니다. 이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줄여주는 건데요. 진짜 대박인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과장님이 갑자기 시켰어. 야, 이거 전체적으로 색깔이 화이트가 아니라 검정 배경으로 바꾸고 싶어. 과장님 마음 왜 이렇게 갈대 같으시지? 이렇게 <laughs> 욕하지 마시고 캔바에는 한꺼번에 바꿔주는 기능이 있어요. 원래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그 슬라이드 마스터라는 기능을 통해서 컬러를 변경해주거나 폰트를 변경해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캔바는 그것보다 조금 더 스텝이 짧습니다. 캔바에서 특정 색깔을 이렇게 변경하면 아래쪽에 동일한 색깔 한꺼번에 바꾸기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해주시면 그냥 한번 클릭 한 번에 다 바뀌는 거야. 아니 근데 갈대 같은 과장님이 이번에는 폰트를 바꾸고 싶으시다네. <laughs> 짜증나. 하지만 짜증내지 마시고 폰트도 한꺼번에 one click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폰트가 이거였는데 요거를 변경해주고 밑에서 이 같은 폰트를 한꺼번에 바꾸기 눌러주시면 짜잔! 다 바뀌었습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PPT에 들이는 노력과 고통을 줄이자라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이것은 전직 노동자의 <laughs> 팁입니다. 이건 좀 번외 이야기인데 프레젠테이션을 잘 만들면은 좋은 기회들이 많이 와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공모전에서 상도 많이 받았었고 회사 다닐 때도 항상 최고급 CEO분들한테 보고하는 역할을 항상 제가 했기 때문에 고통도 많이 있었지만 그만큼 진급도 빨랐어요. 솔직히. 남들은 그냥 일반 업무할 때 저는 TF 가서 뭐 이렇게 문서 작업하고 할 줄 아니까 능력을 인정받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다른 데 취업할 때도 저는 그쪽 방면에서는 되게 잘하고 빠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싫어하는 사람은 솔직히 없었어. 무조건 좋아해요. 그 전편에서 제가 팀장님한테 사랑받는 그런 사람이 되자 이런 얘기했는데 이거는 대표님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캡션에다가 제가 만든 깔끔한 PPT 템플릿들도 몇 개 올려놓을 테니까 잘 참고하셔서 오늘도 사랑받는 그런 직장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좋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